왜? 식혜. 어? <laughs> 맛있어 보여? 아, 다 먹었어. 여기, 여기. 아, 밥풀이 하나 남았나? 여기 이거 먹어봐. 여기, 여기. 그렇지, 그렇지. 아, 엄청 달아. 아, 식혜 이렇게 맛있는 거야. <laughs> 어, 야, 미안하다. 야, 다 먹었다. 어, 한 번 더. 한 번 더. 어, 아, 밥풀 하나, 나. 어, 여기, 여기. 여기 있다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, 여기 남았어. 여기. 아이고, 아이고, 달아. 아이고, 달아. 아이고, 달아. <laughs> 아, 어우, 식혜. 잘 먹어. 도루야. 어, 아저씨가 미안해서 식혜를 사왔지롱. <laughs> 자, 아저씨가 한번 줄까? 아이고. 어? <laughs> 놀랐지? 아, 이거 먹어볼래? 이리 와봐. 도루야, 식혜 사왔어. <laughs> 어. 먹어볼까? 자, 식혜, 식혜. 달달, 달달. 어? 어? 너 아까 엄청 좋아했잖아. 야, 하나 사왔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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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이렇게. 이렇게. 옳지, 옳지. 옳지, 옳지, 옳지. 옳지. <laughs> 달지? 어.
<laughs>
어. 자, 어, 좋아해.
엄청 잘 먹네.
어. 토르는 우리 병원에서 산통 수술했던 말인데 지금은 좀 건강해져서 다시 손님들도 태우고 행복하게 지내고 있어요. 좀 귀엽게 생기고 그래서 제가 좀 애정이 가는 말이에요. 승마장 진료 왔다가 토르가 밖에 나와 있길래 인사하러 왔는데 식혜를 이렇게 좋아할 줄 몰랐대. <laughs> 네. 안녕. 아저씨 간다.